숨막히는 비경, 당신의 잊고 있던 열정을 깨울 이 영상, 조지아의 심장, 메스티아와 우시굴리가 왜 내 인생을 통째로 바꿨는지 지금부터 삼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. 코카서스 산맥의 품에 안긴 작은 마을 메스티아, 중세 감시탑들이 마치 시간의 파수꾼처럼 굳건히 서 있는 이곳에서 나는 잃어버렸던 나의 삼십 대를 만났습니다. 험난한 고산 트레킹, 다리가 후들거려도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던 건 대자연이 주는 위로와 숨겨진 보물 같은 풍경 때문이었죠. 특히 낯선 문화 속에서 깨달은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조지아의 이 두 마을에 있었습니다. 마치 내 인생 같았던 코카서스의 굽이진 길, 그리고 그 끝에 다다른 유네스코 세계유산 우시굴리, 전통 가옥 사이로 피어나는 주민들의 따뜻한 미소 속에서 문득 내가 과연 내 삶을 감시탑처럼 견고하게 지켜왔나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되더군요. 평범한 유럽 여행지에서는 느낄 수 없는 깊이, 바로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체험한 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시나요? 그렇다면 인생을 통째로 바꿀 기회, 조지아 메스티아와 우시굴리에 있습니다. 과감히 떠나보세요. 당신의 심장이 다시 뛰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. 이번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음 여행지는 어디가 좋을까요?